속보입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건강 상태가 심각하게 악화되고 있다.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건강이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교황님은 최근 몇 주간 몸 상태가 매우 나빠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교황님의 건강 상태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어서 매우 우려스럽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존재감이 크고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왔기 때문에 교황의 건강 악화 소식은 많은 사람들을 깊이 걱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 의료진과 교황의 주변 사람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상황으로 보아 교황님의 건강은 여전히 위험 부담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교황의 건강과 안녕이 최우선이며 많은 사람들이 기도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치유와 회복을 기원하는 바이며 교황님의 건강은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큰 의미가 있는 만큼 여러분의 마음이 함께할 필요가 있습니다.
Gloria sobre la Victoria, Señor, sobre los hijos, Padre, sobre sus nietos, mi Dios, sobre Alejandro, Espíritu Santo, en esta hora toma.